이번 강의에서는 Mirror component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irror component를 설명하기에 앞서 Polygon component를 이용하여 트라이앵글을 만들어 놨습니다. Polygon component의 세 번째 input인 segment 값을 삼을 입력하면 트라이앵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 Transform 탭, Euclid 메뉴, 그리고 첫 번째 있는 Mirror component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는 두 개의 input과 두 개의 아웃풋으로 나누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Base Geometry는 이전 Move Tool과 같이 움직이고 싶은 geometry를 연결하는 곳입니다. Polygon component의 첫 번째 아웃풋과 Mirror component의 첫 번째 input을 서로 연결시켜줍니다. Mirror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irror가 되는 기본축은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것은 와이지 값입니다. 현재 mirror의 중심축이 삼각형 중앙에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irror가 되는 중심축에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새로운 Plane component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Vector 탭, Plane 메뉴, 그리고 와이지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만들어진 와이지 component를 두 번째 input에 연결해 보도록 합니다. 연결을 하여도 변함이 없는 것은 Mirror component의 기본값 또한 와이지 component와 같은 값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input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두 번째 input에 연결된 와이지 component의 origin 값을 바꿔줘야 합니다. Vector 탭, 포인트 메뉴, Construct Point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Construct Point component를 와이지 plane에 연결해줍니다. Point Construct component의 첫 번째 input에 Number Slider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Slider 값을 변경하면 mirror의 중심축 또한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mirror의 방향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Mirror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방향의 plane이 필요로 합니다. 기존의 plane을 제거한 뒤 새로운 엑스지 Plane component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각 component를 연결해도 변함이 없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mirror의 중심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엑스지 component는 정확하게 중심이기 때문에 삼각형이 겹쳐 있는 것입니다. Mirror의 직각으로 향하는 방향을 움직여 보아도 겹쳐 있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중심축과 다른 방향으로 엑스지 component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Number Slider를 disconnect한 후 Y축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축으로 Number Slider를 연결 후 값을 변형하면 겹쳐있던 삼각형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